다음으로는 아, 왼손에는 담배를 물면 담배를 들고 있으면 딱 좋겠습니다. 지금 드리는 말씀은 자료에 입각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 위안부들이 담배를 많이 피웠습니다. 아, 술도 많이 마셨습니다. 따라서 오른손에는 술잔을 들려주면 좋겠습니다. 아, 위안부들이 또 많이 한 것은 사치를 많이 했습니다. 아, 보석을 많이 샀지요. 따라서 위안부상에는 고급 목걸이를 걸려줘, 걸려줘야 합니다. 또한 손가락에는 고급 보석 반지를 끼워줘야 합니다. 위안부의 옷은 또한 고급 양장으로 맞춰줘야 합니다. 아, 치마 저고리가 아니라 양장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지요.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고급 화장품이 필요합니다. 아, 위안부들은 그들의, 위안부들의 수입은 대단히 높았습니다. 위안부들의 수입은 대단히 높았습니다. 따라서 그 돈으로 아, 술을 마시고 담배를 사고 담배를 피우고 고급 화장품을 사고 보석을 사고 고급 모자를 사고 그 고급 모자를 저 동상에 씌워줘야 합니다. 또한 고급 구두를 사신고 고급 양장을 해 입었습니다. 이것이 위안부였습니다. 따라서 저 위안부 동상을 역사 왜곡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역사를 왜곡하는 저 위안부 동상은 철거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감사합니다.